뿌린 대로 거둔다의 뜻. 뿌린 대로 거둔다는 일종의 인과적인 원리를 의미합니다. 이 말은 어떤 사람이 무언가를 뿌리면 그에 따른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농사에서 사용되는 말로 많이 알려져 있으며 농부가 심은 씨앗에 따라 수확량이 결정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농사와 관련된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삶의 각 영역에서 하는 모든 일은 뿌리고 수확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내놓는 노력과 선택에 따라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우리가 목표를 설정하고 노력을 기울이면 그 결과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 무엇인가를 원하는 대로 얻으려 한다면 그 결과는 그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우리가 선택하고 노력한 결과가 우리의 삶과 미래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좋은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선택하고 그 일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삶에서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의 뜻은 우리가 노력하고 선택한 대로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건강을 위해 꾸준히 운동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한다면 건강한 몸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지 않고 불규칙적인 생활을 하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우리가 일하는 분야에서도 뿌린 대로 거둔다는 원리가 적용됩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노력하지 않고 게으르게 살면 결과도 그만큼 좋지 않을 것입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마음가짐과 행동에 관한 원리입니다. 우리가 선택한 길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며 그 결과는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선택하고 그 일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는 삶에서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결과는 우리가 뿌린 것에 비례합니다. 우리가 노력하고 선택한 대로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항상 노력하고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의 미래에 영향을 미칩니다. 즉, 우리가 뿌린 것에 따라 우리의 삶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인간의 삶에서 끊임없이 적용되는 원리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어떤 노력을 기울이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선택과 노력에 신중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면 좋은 결과를 누리며 보람찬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